힘든 일이 있는 만큼 뒤따라지는 행운이 더 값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력 11월 달까지는 조금 힘들긴 하시더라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평만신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작년에 올해 많이 힘드셨는데요. 본인들이 생각했던 것만큼 잘 풀리지 않아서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힘들었더라도 다시금 잡으셔서 그 마음을 흔들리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내가 이렇게 계획을 잡아야 되겠다라고 천천히, 너무 급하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가신다고 하시면 좋은 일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고통이 없고 참회가 없으면 좋은 열매가 열리지 않는 것처럼 힘든 일이 있는 만큼 뒤따라지는 행운이 더 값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력 11월 달까지는 조금 힘들긴 하시더라도 내가 마음을 다시 다잡아서 계획을 잘만 잡으시고 계획대로만 하신다고 하면 뒤따라오는 행운은 기필코 잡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조건 있다.
그럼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